이거 갖고 될까요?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안녕하세요. 저는 초등학생 박미영이라고 해요. 저는 할머니 할아버지랑 살고요. 맨날 아줌마들이 맛있는 음식 갖다 주셔서 이번에는 제가 맛있는 음식 해드리고 싶어요. 스브스뉴스에서 도와주세요.
<laughs> 아.
<laughs> 네, 그래서 이번에 주인공이 황학동 봉사회 분들이세요. 반찬을 만들어서 그 동네 주민분들 중에 형편이 어려운 분들한테 나눔, 반찬 나눔 봉사를 해오시고 계신데요. 그래서 네.
그럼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이제 제, 제 요리를 예, 이런 좀 친숙한 요- 요리를 예, 해드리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음. 음.
일로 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먹, 먹어봐도 돼요?
아, 예, 드세요. 네, 평가해 주세요. 맛이 어떤가?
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
맛있어요? 아, 감사합니다.
오늘 이거 반찬 이제 하고 어, 어디로 가세요?
네, 이거 황학동에 살고 계신요 조손 가정으로 이제 갖다 드릴 겁니다. 이거.
십 분 정도면 나오실 것 같거든요.
<laughs> 떨려요. 어, 나오시는 것 같은데요? 파이팅 넘치시는 것 같아요.
잘 지내셨어요?
오뎅은 우리 거야.
어, 잘 먹을게.
그래요? 어, 아름이네 거야.
예, 오늘 반찬 해온 거 맛있게 드세요.
예. 아, 맛있게 먹게요.
네.
일 층에 왔다고 하거든요.
예, 어, 벌써요?
네.
안녕하세요.
감동이야.
잘 먹겠습니다.
어머, 세상에 멋져라. 진짜.
일단, 일단 앉으세요.
네, 이거 누가 만들었어요?
제가 했습니다.
어머, 세상에.
중식 요리를 하는 주배안이라고 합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맛있는 게 너무 많이 들어갔네. 너무 배가 고팠는데. <laughs> 맛있어요. 입에서 녹아요.
감사합니다. 보여드릴 게 있어요.
아줌마들 맛있게 잘 드셨어요? 이번에는 제가 해드리고 싶었어요. 김치랑 빵이랑 너무 맛있었어요. 저 계란빵 좋아하니까 또 갖다 주세요.
고마워. 맛있게 먹어줘서 고마워.
그 반찬, 반찬 봉사는 어떻게 시작하게 됐어요?
제가 이제 닭을 팔고 있으니까 내가 닭을 되겠다. 어, 이제 친구한테 얘기했지.
아,
오뎅 좀 후원 좀 해라. <laughs> 이제 그때부터 이제 계속 오뎅 되고 이제 나는 닭고기 되고 해서 가서 만들고 이제 이렇게 하게 됐지.
이렇게, 네.
기부를 계속할 수 있는 원동력.
원동력은요.
예.
예, 저도 굉장히 어렸던 시절이 있어서 그리고 이렇게 하고 나면 마음이 그렇게 좋아요. 일단은.
지금 아침에 나가시는 걸 봤는데 되게 밝, 밝은 표정으로 다들 나가시고.
예. 네.
우리 모이면 그래요. 이렇게 우리가 봉사할 수 있어서 얼마나 행복하냐고. 근데도 장사도 더 잘 돼.
아이고, 그렇죠.
<laughs> 막 갖다 주면 더 잘 돼.
아무래도. <laughs>
맞아.
<laughs>
준비한 게 한 개 있어요.
자, 이게 배지인데요. 이게 기부자이저라고 해서 또 이렇게 기부를 하면서 또 보람을 느끼시는 분들한테 제가 이걸 달아드리겠습니다.
어머. 우리가 이렇게 달아도 돼요?
아, 예.
이렇게 영광 전혀 몰랐죠.
몰랐어요. 몰랐습니다.
놀랬어요. 오, 너무 놀랬어요.
맛있어요.
최고의 대접이었어요. 우리도 이제 힘 닿는 데까지 끝까지 해야죠.
예, 우리가 건강해서 움직일 수 있을 때까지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해야죠. <laughs> 너무 즐거운데. <laughs>
황학동 봉사회 화이팅!